Tedious, 지루한, 지겨운. 자, 맨날 마시는 tea예요. 차. Tea에 dious, 아우 맨날 마셔서 이제 지겨워 죽겠어. Tedious, 이제 tedious, 지겹단 얘기죠. 지루하단 얘기예요. Tedious, 지겨운, 지루한. Tedious, 지겨운, 지루한. 자, arrears. 자, 이것은 체납금입니다. 자, 어리어서, 어려서 깔보고서 알바비를 주지 않는 거예요. 어려서 주지 않은 체납급이에요. 어리어 주지 않은 arrears 체납금, arrears 체납금, arrears 체납금. 자, swap 서로 교환하다, 교대로 하다. 자, 수중에서 뭔가 탐사할 때는요, 수압 때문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은 수중병이 생겨요. 그래서 수압 때문에 서로 교환해야 되겠죠. 그래서 서로 교대해야만 합니다. 수압 때문에 교대로 하다, 서로 교환하다. Swap, 교대로 하다, 서로 교환하다예요. 자, ensue, 일 결과가 뒤따르다. 자, 가게를 인수한 후에 그러자마자 부도가 뒤따랐어요. 어떤 결과가 뒤따른 거죠? 그래서 가게를 인수하자마자 어떤 결과가 뒤따랐구나. Ensue, 일이나 결과가 뒤따르다. Ensue, 일 결과가 뒤따르다. 자, knot, K가 발음나지 않아요. Knot. 그래서 묶다, 매듭. 자, 낫으로 벼를 벤 다음에는 뭐 해야 되겠어요? 묶어둬야 되겠죠? 그래서 낫으로 벤 다음에 아, 묶는 거구나. 묶다, 매듭. 자, knot, 묶다, 매듭. Knot, 묶다, 매듭이에요. 자, poultry, 닭이나 오리 등의 가금류입니다. 자, 닭이나 오리는 펄펄 날라가지고 tree, 나무 위에 살뿐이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펄펄 추리 하면은 아, 가금류구나. Poultry, 펄펄 추리, 아, 가금류. 자, discern, 식별하다, 알아차리다. 여러 아이들 중에서 this, 이 애가 바로 나의 son이야. This son, 이게 바로 내 아들이야 하고서 금방 엄마가 알아보겠죠? 그래서 알아차리고 딴 애들과 또 식별할 수가 있습니다. This son, 이 아들이 내 아들이야. 자, 식별하다, 알아차리다. Discern, 식별하다, 알아차리다. 자, vile, 비열한, 매우 불쾌한. 내가 보를 낼게 하더니 바위를 냈어요. 비열하죠. 그죠? 그래서 비열하고 매우 불쾌하겠죠? 그래서 vile, 바위를 내다니 vile, 비열한, 그리고 매우 불쾌한, vile, 비열한, 매우 불쾌한.
자, blatant, 뻔한, 노골적인, blaze. 자, 불을 냈어요. 그랬더니 타죠. 불에 타는 거는 뭐예요? 뻔한 거잖아요. 불을 내면은 타는 것은 뻔한, 노골적인 blatant, blatant. 뭐예요? 뻔한, 노골적인, blatant. 뻔한, 노골적인. 자, arsenal, 무기, 무기고입니다. 자, 군대 가면은요, 무기고가 있는데 무기고는 항상 서늘해야 돼요. 왜냐하면 화약이 있어서 온도가 조금만 올라가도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아, 서늘하다. 여긴 어디예요? 무기고예요. 무기, 무기고, arsenal. 자, 그리고 어, 프로축구팀 중에서 아스, 아, 아스널이 있죠. 아스널은 선수들이 다 무기와 같다 이런 뜻에서 이름을 적겠죠. 그래서 arsenal, 무기, 무기고, arsenal, 무기, 무기고, 아, 서늘하다. 자, 복습이에요. Tedious, 맨날 마시는 티에 디어서, 지겨운, 지루한. 자, arrears, 어리어서 주, 주지 않은 체납금이죠. 자, swap, swap 때문에 서로 교대하다, 서로 교환하다. 자, ensue, 가게를 인수한 후에 어떤 결과가 뒤따랐죠? 일이나 결과가 뒤따르다. 자, knot, knot으로 벤 다음에 뭐 했어요? 묶었죠? 묶다, 매듭. 자, poultry, 펄펄 날아서 추리, 나무 위에 앉은 가금류입니다. 가금류. 자, this son, this son, this 이 애가 바로 son, 내 아들이야 하고서 식별하다, 알아차리다. 자, vile. 자, 바위를 내, 보를 낸다더니 아주 비열하죠? 매우 불쾌합니다. 비열한, 매우 불쾌한. 자, blatant, 불을 냈더니 blatant, 타는 것은 뻔하죠? 뻔한, 노골적인. 자, arsenal. 아, 서늘한 곳은 어디예요? 무기고 서늘하다고 했어요. 무기, 무기고. 자, 테스트. Tedious. 지겨운, 지루한. Arrears. 체납금. Swap. 교대로 하다, 서로 교환하다. Ensue. 결과나 일 등이 뒤따르다. Knot. 묶다, 매듭. 자, poultry. 가금류죠. Discern. 식별하다, 알아차리다. Vile. 비열한, 매우 불쾌한. Blatant. 뻔한, 노골적인. Arsenal. 무기, 무기고입니다.
과학적인 해마학습법으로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경선식 영단어.